여기서! <laughs> 너라면 그럴 줄 알았지. 너라면 그럴 줄 알았지. 김치! 아! <laughs> 일 초도 못 누렸어. 나의 즐거움을. 그지 않네 진짜. 아, 김치 돌았냐고. 아? 실화니까. 그럴 줄 알았지. 야, I'm next year. 호갱. 한 번 더 호갱 뻥이야. 점프. 아. 하단. 어른. 오갱. 접수. 접수. 하단. 접수. 오르겐. 뭐야? 아이고. 도리야? 선생님? 뭐야? 저 뭐지? 오갱! 오갱! 접수! 하단! 좋았다리. 음. 다음번에는 좀 더 잘 해보도록 하죠. 이게 직장인의 애환이라는 것이야. 아, 오퍼! 오퍼! 오갱. 저도 어퍼! 아니, 저거를? 와, 저걸. 아! 이게 말이 된다고? <laughs> 이게 말이 된다고? 뭔, 뭔가 보고 하는 것 같은데. 질럿! 봐봐. 봐보라고. 제공 쳤는데, 씨. 인십! 인십! 선생님? 선생님? 기가 차는 거 뭐야, 저거? 실화야? 기가 왜 차? 기가 왜 차냐고.
아, 저 미션 보다! 아, 씨! <laughs> 뭐야, 방금 근데? 뭐가 떴는데, 방금? 뭐 한 거야? 아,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좀만 기다려줘요. 이, 이 판 끝나면 내가 수락할게요. 아이고, 씨, 왜 그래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뭐야, 왜 안 나왔어? 대접! 오케이. 뭔데? 아, 이 리모컨 어딨어? 어씨. 아이고. 와, 미친, 이거를? 어, 이거 뒤집겠는데, 이러면? 아니야. 왜 그랬냐? 오룡아? 모두 찼잖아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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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어디서! <laughs> 너라면 그럴 줄 알았지. 너라면 그럴 줄 알았지. 응. 그럴 줄 알았지. 어, 우리는 질켰노니까 그럴 줄 알았지. 배신의 서막. 난 예측하고 있었다고. <laughs> 잠깐만. 수락. 이게 뭐야? 쿨라 목공 성공하기? 하나 또 뭐지? 하나 미션 뭐야? 아우씨. 어려워. 뭐라 해야 돼? 아, 성공은 둘 다 가져요? 아. 쿨라 목공. 하단. 아, 너무 하는 게 아니었네. 어르겐. 오, 갱! 하단! 아. 선생님? 선생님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좋아요. 똑바로 이십일 분 남았대.
호갱 하단 인십. 야, 떠있냐 저게, 씨. 와, 그냥 깔고 있구나 기본적으로. 알았어. 가면서 지금 갈기고 있다 이거지? 알았어. 눈치 깠어. 눈치 깠어. 질러. 에임. 점프. 질러. 안 질러. 하단! 인식 구간. 와! 발책 개빨라, 각이랑. 또 해봐. 안전하게 죽이기. 좋았어. 이제 심리적 우위를 내가 가지고 있어. 난 맞으면서 기체일 거야. 때려봐. 기쓰면서. 요걸로 갈구는 거지. 하단. 선생님? 오! 점프 뛴다고요? 와, 이게 말이. 익살 기원. 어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죽었네? 저 얼마 더러? 개많이 타네? 와, 되게 잘한다. 와. 또 모코만 썼네. 나도 있지롱? 이제 막판이 될 수도 아닐 수도. 방금 맞은 거 감사합니다. 오늘 왜 그래 다들. 약하고 왔어? 어디 뽕 맞는 데가 생겼나봐 이상하게. 킹오브 하는 사람들끼리. 왜 그래 오늘? 불금이라 한 잔씩 했나? 아이 뭐야, 안 됐다고? 저 안개썸 실패. 좋아. 시간 초과.
아니야. 다 졌어. 안개섬. 나도 있다, 안개섬. 아, 참. 사기야. 오이스도. 오이스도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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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강요. What? 점프 강요. 어? 점프 강요. 이쯤이면 이제 할 게 있을 거야. 엄마. 아싸. 아이고, 씨, 먹었네. 할 줄 알았어. 옛날에 그 뉴스에 호로로 할머니 생각나. 김치! 아! <laughs> 일 초도 못 누렸어. 나의 즐거움을. 그지 않네 진짜. 막김치 돌았냐고. 아? 실화입니까? 그러지 않지. 좋았어. 어쨌든 나이스. <laughs> 야, 이거 일 초를 못 누리네, 씨. 실화냐? 짜야! 짜야! 달려가다 말고 백점프 하단 장풍 달려가다 말고 장풍 달려오면 하나 둘 셋 장풍 장풍 깔고 날라오면 하나 둘 장풍. 어, 선생님 선생님? 응자 아니야. 둘 셋 간다! 이것이 심리 김치. 고생하셨습니다.